자, 테스트. <laughs> 라이트쎈 고등수학 하죠. 질문 문항이 대거 들어왔어요. 열 몇 문제인데. 쌤 책에다가 요겁니다. 지금 라이트쎈 고등수학 하죠. 핸드폰으로 왔어요. 카톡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4문제인데, 함께 보겠습니다. 그 체크가 어려워서 그냥 이거 핸드폰 보면서 할게요. 네, 783번이에요. 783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라이트쎈 수학하 질문이에요. 자, 780, 아유, 목소리 이러니 783번부터 보겠습니다. 요거 풀었던 사람들도요, 어차피 다 잊어버렸어요. 다 잊어버렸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같이 강의 들으면서 좀 복습해 주세요. 어차피 이거 다 기말고사 대비 때는 긴 설명 없이 바로바로 문제를 풀어가야 되기 때문에 700 갑니다. A가 집합 A가 있죠. X, Y래요. X, Y를 뭐라 부르죠? 순서쌍이라 부르죠. 이 순서쌍의 집합을 뭐라 불러요? 그래프라 불러요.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집합 안에 X, Y가 있으면 얘는 그래프다라고 얘기하면 돼요. 그래프. 아, 글씨 그래프구나 라고 이해를 하면 돼. 아, 그래프구나. 됐죠? 어떤 그래프냐면 y equal 루트 2x라는 그래프예요. 됐죠? 집합 B는 뭐죠? 역시 그래프구나. X, Y죠. 어떤 그래프? Y equal x 플러스 a라고 하는 1차 함수 그래프죠. A는 뭐야? 무리함수 그래프죠. B는 뭡니까? 1차 함수 그래프야. 조건이 뭐냐면은 A와 B가 있는데 A 집합과 B 집합의 교집합의 개수가 두 개래요. 맞죠? 교집합의 개수가 두 개일 때 A의 범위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쵸? 자, AB 교집합 뜻이 뭐야? AB가 공통된단 말이죠. A 그래프하고 B 그래프가 공통될 때가 언제죠? 그래프가 만날 때죠. 맞나요? 즉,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개수가 두 개다 이런 말입니다. 됐어요? 두 그래프의 교점이 두 개다.
글씨 이렇게 안 나오죠? 그래프의 교점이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y equal 루트 2x하고 y equal x 플러스 a하고 만나게 할 거야. 몇 번 만나게 할 거야? 두 번을 만나게 하면 됩니다. 알았죠? 뭐 그래프는 되게 쉽잖아. 갑니다. 솔루션. 자, y equal 루트 2x부터 그려볼게요. 자, 우리 a 범위를 구할 거니까 y equal 루트 2x를 일단 그리세요. 꼭지점 0,0이죠. 맞나요? X는 0 이상이죠? 근호안의 값이 0 이상이니까 y도 뭡니까? 양의 제곱근이기 때문에 0 이상이죠? 1, 4분면 쪽으로 향해요. 이런 식의 그래프라 이거죠. Y equal 루트 2x죠. 맞나요? 근데 누구랑 얘가 y equal x 플러스 a랑 만난대요. 몇 번 만나? 두 번. 맞죠? 얘는 그릴 수 있잖아. 기울기 얼마니? 1, 1이죠. 기울기 1이에요. 몇 도로 올라가죠? 45도로 올라가죠. 맞나요? Y equal x 플러스 a. 이렇게 하면 안 만나잖아. 그죠? 몇 번 만나게 해야 되죠? 두 번을 만나게 해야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 a가 의미하는 게 뭐죠? A가 의미하는 것은 y절편이죠. 맞나요? Y절편 현재 뭐야? A인데 이 직선과 무리함수 곡선이 만나려면 점점 내려와야 되겠죠. 그죠? 자, 조금 내려오다가 이 무리함수랑 접할 때가 있지 않겠니? Y equal x 플러스 a. 그쵸? 접할 때가 언제인지 보시면 되고요. 걔보다 뭐니? 더 아래로 오세요. 그럴 때 뭡니까? 우리가 원하는 교점이 두 개 되지 않겠어요? 바로 여기입니다. 됐어요? 그러면 교점 두 개 되려면 접할 때보다 어떻게? 더 아래에 있으면 돼요. 어디까지? 무리함수의 꼭지점 지날 때까지. 맞아? 이해돼요? 오케이? 요 바운더리, 요 범위 안에서 뭡니까? 무리함수랑 직선이 두 번을 만나잖니. 됐어? 접할 때는 아니고요. 접할 때보다 아래면서 꼭지점 지날 때보다 위에. 됐어요? 그럼 우리 지금 접할 때를 첫 번째 케이스라고 하고요. 꼭지점 지날 때를 두 번째 케이스라고 할게요. 그때 각각 A가 얼마인지 보시면 돼요. Y절편이. 맞아요?
어차피 기울기 일정하니까 y절편이 크면 올라갈 것이고 y절편 작으면 내려갈 거잖아. 그죠? 우리 1차 함수에 대한 기본 지식은요, 준비학습을 통해서 많이, 많이 했다고 느껴요. 진짜 많이 했어요. 과도할 만큼 많이 했기 때문에 더 이상 1차 함수 직선에 대한 설명을 이제 언급하지 않을게요. 됐어요? 첫 번째 케이스. 접할 때. 맞아요? 자, y equal x 플러스 a 하고요. 그쵸? y equal 루트 2x 하고 접하죠. 그죠? 접하니까 뭡니까? 방정식을 딱 만드세요. X 플러스 a하고 루트 2x하고 만나는데, 맞죠? 얘가 뭡니까? 중근을 갖겠죠. 접하니까. 맞죠? A 구하면 돼요. 양변 제곱할게요. 맞아요? 자, 양변 제곱하니까 x2차 플러스 2ax 플러스 a제곱은 2x 넘기겠죠? X2차 플러스 2배에다가 a 빼기 1x 플러스 a제곱이 0. 중근 가지니까 일단 뭡니까? 판별식이 0이 되게 하면 되죠. 맞나요? 선생님, 이거 지금 보니까 표시가 미리 돼 있네요. 보니까 옛날에 예전에 여름방학 전후에서 카톡으로 너희들 질문했던 것 같아요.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두 번 이상 우리가 다뤘던 문제예요. 보겠습니다. 판별식. 짝수 판별식이죠? a-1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0이죠. 판별식 알잖아. 그죠? 짝수 판별식도 알 거고요. 자, 마이너스 2a 플러스 0이니까 a 얼마입니까? 2분의 1이죠. 됐어요? 아, 그래서 자, 접할 때는요, a가 2분의 1입니다. 접할 때는요, y equal x 플러스 2분의 1인 거야. 그쵸? 자, 얘보다 뭡니까? 아래에 써야 돼. 다시 말하면 접할 때 y절편이 2분의 1인데 얘보다 아래에 있어야지만 두 번을 만날 거 아니겠어요? 그죠? 어디까지? 꼭지점 지날 때까지 계속 직선과 곡선이 두 번을 만나죠. 그래서 2번이 뭐라고요? 꼭지점 지날 때죠. 옆에 좀 자리가 있나요? 자, 보겠습니다. 두 번째, 꼭지점 뭐니? 0,0이죠. 맞나요? 0 지날 때를 볼게요. 누가? Y equal x 플러스 a가. 그럼 a 0이죠? 맞아요? 0은 0 플러스 a니까 a가 0이에요. 보나마나 그죠? A 0이니까 y equal 1x라가 되겠죠. Y equal 1x. 그럼 뭡니까? A 범위는, y절편 A 범위는 0보다 이상이고요. 2분의 1보단 작아야 되겠죠. 맞나요? 오케이. 요 안쪽에서, 잠깐만요.
접할 때는 a가 2분의 1, 걔보다 아래에 써야지만 두 번 만나고 어디까지? 꼭지점 지날 때까지. 따라서 y절편인 a는 2분의 1 미만 0 이상이다. 됐어요? 끝났습니다. A는 0 이상 2분의 1 미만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답이네요. 그 다음에 780 카톡을 보니까 잠깐만요. 784번이에요. 784번. 자, x가 2 이상이라는군요. <clears throat> 보자. X, 이것도 잠깐만. 다 똑같은 내용이죠. 자, 무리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 관계예요. 그래프 그리시면 됩니다. X가 2 이상에서 fx가 있어요. 루트 x-2 플러스 2가 있고요. 자, gx는 gx가 있죠. Gx가 x2차 마이너스, 얘는 2차 함수네요. 4x 플러스 6이죠. 무리함수와 2차 함수죠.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랍니다. 어허. 일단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러면 교점이 두 개 생기겠죠. 맞아요. 교점 두 개 생기니까 교점 사이 거리 구하라. 교점 사이에 거리 구하라. 맞아요. <clears throat> 자, 그래프를 좀 그려봅시다. 무리함수랑 2차 함수죠. 사실 교점이라 그러면 어떻게 두 개를 교점이라 그러면 만나니까 두 식을 같다고 놓으면 되죠. 근데 무리함수는요, 반드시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예컨대 보세요. Y equal, 이거 너무 안 나오네.
만약에 y equal x 플러스 a가 뭐 x 플러스 예를 들어서 1 equal 시끄러워. Y equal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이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 교점 구하려면 뭡니까? 두 개를 같다고 놓으면 되잖아. 맞아? 그러면 얼마니? 3x가 2이기 때문에 x가 3분의 2죠. 그래서 x가 3분의 2니까 x가 3분의 2니까 y는 3분의 5잖아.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 무리함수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그 이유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조금 수학 실력이 좀 내공이 올라갈 때 그때 얘기하겠습니다. 알았죠? 아, 이해했나요? <laughs> 너무 말이 빨랐나요? 자, 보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대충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꼭지점 2,2죠. 얘도 꼭지점이 2,2 같은데? 아닌가? 이거 한번 표준형 만들게요. x-2의 완전제곱 플러스 2죠. 맞죠? 뭐 혹시 이런 거 모르는 사람들은 혼나야 돼요. 더 이상 그런 친구들은 수학이 많이 심각한 겁니다. x-2의 제곱 플러스 2죠. 자, 무리함수 꼭지점 2,2고요. 자, 2차 함수 꼭지점 2,2죠. 맞나요? 그렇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볼까요? 둘이 어떤 관계 같아요? 보니까 2차 함수 역함수가 무리함수인데 둘이 역함수 같지 않나요? 역함수. 한번 볼까요? 둘이 어떤 관계인지. 왜 역함수라고 하는 의심을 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보세요. 잘 보세요. 2차 함수의 역함수가 무리함수예요. 두 번째, 자, 이 무리함수의 꼭지점 2,2잖아. 이 2차 함수 꼭지점도 2,2죠. Y equal x 위에 두 꼭지점이 있네? 역함수끼리는요, y equal x의 대칭이니까 역함수 관계가 아닐까라는 의심을 하게 될 수 있어요. 그죠? 한번 선생님 해볼게요. 자, 지금 y equal 루트 x 마이너스 2 제목을 대체 어떤 관계일까 보겠습니다. 자, 원래 무리함수가 y equal 루트 x 마이너스 2 플러스 2 아니겠어요? 이걸 역함수를 한번 구해 볼게요. 잘했죠? 자, 그 y가 뭐죠? x가 되겠죠?
X가 뭐죠? Y가 되겠죠. 됐나요? 자, 근호 벗기고 싶어서 2를 넘길게요. x-2는 루트 y-2고요. 양변 제곱하겠죠? x-2의 완전 제곱은 y-2고요. y는 뭡니까? 마이너스 2 넘어가세요. X, y는 x-의 완전 제곱 플러스 2니까 오호! 맞습니다. 둘이 역함수예요. 둘이 역함수입니다. 둘이 뭐라고요? 역함수 관계예요. 알고 봤더니 역함수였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상당히 쉬워지겠죠? 맞나요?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무리함수부터 꼭지점 2, 2. 그쵸? 이렇게 증가하겠죠? 무리함수 y equal 루트 x 마이너스 2 플러스 2. 자, 저 2차 함수 보겠습니다. 2차 함수 꼭지점 2, 2죠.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죠? 이렇게 2차 함수죠. 근데 x가 2보다 클 때만 보래요. 2차 함수가 2,2를 꼭지점으로 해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죠. 근데 x가 2보다 클 때, 이때만 보랍니다. Y equal x-2제곱 플러스 2죠. 됐나요? 그리고 알다시피 역함수와 역함수는 y equal x의 서로 대칭이라고 하는 것 이미 우리가 알고 있죠. 맞나요? 너무 쉽죠? 문제가 뭡니까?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죠? 2,2가 하나 있죠, 이미? 교점 나왔고요. 얘는 뭡니까? 요 2차 함수하고요. 무리함수를 하고 연립하지 마시고 요 2차 함수하고요. 1차 함수 y equal x와 연립을 하시면 되겠죠. 맞나요? 그쵸? X-2의 제곱 플러스 2하고요. y equal x하고 같다고 놓으면 또 교점 나오겠습니다. 맞나요? 아까 이게 뭐였죠? 자, x2차 마이너스 4x니까 넘어와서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 0이죠. x 언제 언제니? 2와 3이죠. 맞나요? 2는 여기 교점 말한고요. 여기는 3이 되겠죠. 맞나요? 오케이. 즉 2,2하고요. 3,3 사이 교점이니까 거리는 뭐가 되겠어?
두 교점 사이 거리는 1, 1이죠. 루트 2가 되겠습니다. 루트 2. 됐어요. 잠깐 우리 얘들아, 설마 점과 점 사이 거리 모르진 않죠? 혹시 그런 사람이 10명 중 1명 있을까봐 다시 해줄게요. 점과 점 사이 거리 2,2와 3,3 사이 거리죠. X끼리 뺀 거 제곱 플러스 Y끼리 뺀 거 제곱 루트 2가 되겠죠. 맞나요? 혹시 모를까봐. 자, 두 문제 풀었습니다. 그 다음에 잠깐만요. 892번이에요. 892번입니다. 자, 일단 892번부터는 경우의 수기 때문에 잠깐 쉬었다가 경우의 수부터 질문 받겠습니다. 수고했어요.